퇴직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퇴직금 받아서 잘 모아두면 되겠지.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퇴직금만으로 노후를 지탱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 평균 수명은 팔십삼 세, 여성은 팔십육 세를 넘기고 있어요. 육십 세에 은퇴하면 최소 이십오 년 이상을 살아야 한다는 얘기죠. 게다가 물가 상승, 의료비 증가, 자녀 문제 등까지 고려하면 단순한 저축만으로는 삶의 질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바로 돈이 일하는 구조, 즉 소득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겁니다. 일. 돈이 일하게 하는 구조란 뭘까? 많은 분들이 노후 대비라고 하면 연금이나 예금, 부동산만 생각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입니다. 사례로 소개한 육십이 세 주부 어씨도 처음엔 돈을 보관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거죠. 돈은 보관하는 게 아니라 굴리는 것이라는 걸요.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나의 돈이 매달 일정한 수익을 가져오도록 구조화하라. 그게 월세든 이자든 배당이든 작게 운영하는 가게든 고정 수입이 있어야 마음이 놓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누구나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큰 자산이 없더라도 지금 가진 돈 안에서 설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고정 수익 만드는 방법 세 가지 방향. 제가 실제로 컨설팅 현장에서 자주 권하는 방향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성향과 자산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소형 임대 가장 안정적인 캐시카우. 소형 원룸, 오피스텔, 상가 등은 여전히 노후 자산으로 강력한 도구입니다. 물론 무조건 오르는 부동산 시대는 끝났지만 임대 수요가 꾸준한 지역을 잘 고르면 아직도 괜찮은 수익이 나옵니다. 장점. 매달 안정적인 월세 수익. 물가 상승 시 자산 가치도 상승 가능. 레버리지 활용 가능 전세 오대출. 단점. 초기 자금 진입 장벽 있음. 공실 리스크 관리 필요. 세입자 이슈 발생 가능. 팁. 지방 소도시나 수도권 외곽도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대학가, 산업단지 인근, 역세권 등 기본 수요 분석이 중요합니다. 금융상품 분산 투자 예금 이자 시대 끝났습니다. 은행 예금으로는 이자 받아 생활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대신 채권형 펀드, 배당주, 리츠 REITs 같은 상품들을 통해 분산 수익을 만들어야 해요. 요즘엔 이티에프 상장 지수 펀드를 활용한 고배당 전략도 꽤 괜찮습니다. 장점. 초기 진입 쉽고 금액 유연. 모바일로 관리 가능, 유동성 높음. 리스크를 나눌 수 있음. 단점. 주식시장 변동성에 영향받음. 잘못된 선택 시 원금 손실 위험. 팁. 전문가 상담도 좋지만 스스로 조금씩 공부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십 년 후엔 금융 지식이 노후 격차를 만드는 시대가 될 거예요. 소형 창업 오재능 활용 적은 돈으로 직접 수익 창출. 소자본 창업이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경우가 많아요. 혼자 할 수 있고 경험이 묻어나는 일이라면 충분히 수익도 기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동네 반찬 가게, 홈베이킹 클래스, 재능 기반 일 인 온라인 강의, 중고거래 판매, 공예품. 장점. 자율성 높고 보람 있음. 소자본으로 가능. 나이와 무관하게 시도 가능. 단점. 체력 소모. 마케팅, 홍보 필요. 수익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음. 팁. 수익을 떠나서도 일의 보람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존감과 사회적 연결감이 노후 삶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삼. 은퇴 후 자산관리의 삼 대 원칙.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은퇴 후 자산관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세 가지 원칙입니다. 이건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기본 중의 기본이에요. 원칙 일. 절대 원금 전부를 투자하지 마세요. 일억 있으니 전부 투자해서 월세 받자. 이런 생각 정말 위험합니다. 무슨 일이 생겨도 대비할 수 있는 비상금은 반드시 남겨두셔야 해요. 권장 기준 총 자산의 이천삼십 퍼센트는 유동성 자금으로 보유. 원칙 이. 수익률보다 안정성 먼저 생각하세요. 은퇴 후에는 수익률 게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은 잃지 않는 투자, 지속 가능한 수익이 더 중요합니다. 고수익을 쫓다가 원금 손실 나면 다시 회복이 어렵습니다. 원칙 삼. 매달 고정 수입이 있는 구조를 만드세요. 앞서 강조했듯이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이 있어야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일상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매달 백만 원이라도 고정 수입이 있는 구조는 그 자체로 삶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둥이에요. 사. 노후의 경제력 삶의 선택권. 조금 냉정한 얘기일 수 있지만 노후에 돈이 없으면 선택권이 없습니다. 병원 가고 싶어도 망설이게 되고 좋은 식자재 사는 것도 아깝고 친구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반대로 경제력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삶이 훨씬 넓어져요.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고 하고 싶은 걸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마지막 조언, 계획 없이 맞이하는 노후는 위험하다. 가장 위험한 건 아무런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뭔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지금부터 천천히 계획을 세워보세요. 크게 시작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만 원짜리 투자부터 삼 평짜리 가게 임대까지. 작은 시작이 결국 삶을 바꿔줍니다.